천을귀인은 이제 상대방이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가 있는가 보고 또 내 자리에 누가 가 있는가 보고 이런 거 다 그렇게 본단 말이지. 상호관계로, 그지? 사주 안에 내가 만약에 내가 내가 갑일주다 하면 내가 축하고 미가 있는가 보는 기고, 그죠? 그 다음에 내 사주에 자가 있다 이러면 자의 천을귀인은 을이나, 예? 기토가 내한테 필요한 거 내가 천을귀인 있는가 보고 사주 안에 또 다른 글자 중에 누가 천을귀인 안자가 있는가 이런 것도 봐야 돼. 인간관계가, 그죠? 귀인이 있으면 괜히 이게 좋단 말이야. <laughs> 이게 아무 아무 일 없어 그냥. 어 뭐 누가 해주는 것도 아니고 아무도 안 그런 거 아무 상관없는데 그냥 있으니까 좋다 이거지, 그죠? 뭐 그런 좋다라는 게 뭐 어떤 뭐 뭐 이런 뭐 감정이나 이런 거 아무 상관없죠. 그래서 이 천을귀인이 참 묘한 거라. 그러면 이제 진과 술은 천을귀인은 없거든요. 천을귀인은 진술은 안 붙잖아요. 뭐가 붙냐 하면 괴강 백호가 붙지. 백호는 이제 축미 다 진술하고 축미가 다 같이 붙는데, 이제 괴강살은 술, 진술이 두 개가 괴강 맡아가 하거든요. 걔들은 강제, 강제로 이거 확 잡아채는 거기 때문에 기인이 있을 수가 없어. 누가 와가지고 한 봐도 봐도 이러면서 처, 그 괴강살한테 와가지고 야, 내 요 지금 요 문 지나가야 되는데 네가 살짝만 눈 감아주면 내가 갔다가 <laughs> 나중에 올게 이러면서 하는데, 성지기가 이제 괴강이라 보면 되거든요. 성문 딱 지키고 있는 거지. 근데 그 문지기가 한 봐도 아, 참 과거 역적인지 뭐 동놈인지 어떻게 안 오고, 그죠? 표도 안 나는데 그 와가지고 자꾸 빌어도 괴강살은 딱 야, 니 안 된대 이래 한 번 하면 계속 안 되는 거야. 그게 괴강이죠, 그죠? 그러니까 이런 백호 저, 저 천을귀인처럼 다른 사람을 막 이렇게 좀 이롭게 해주는 어, 기인으로서의 그 역할을 하기가 힘들다는 거지, 진과 술은. 예, 그렇기 때문에 천을귀인에다가 안 넣어놓은 거지. 안 넣어놓고 괴강 백호에 딱 넣어가지고, 아, 괴강에 넣어가지고 특히 뭘 하느냐 하면 딱 문지기로 와가지고 냉정하게 딱 관문 통과 하나 못 하나 딱 검사, 냉정히 탁탁, 어? 니는 옳다, 니는 틀리다 이런 식으로 판별하고, 자기가 거기서 어떠한 위험이 있더라도 수문장으로서 문을 지켜야 된다는 의무로 가지는 거지. 그러니까 책임과 의무를 다하는 사람이든지 총대 맞고 자기가 이 성안의 평화를 위해서 내가 <laughs> 제일 어, 이 한 목숨 바쳐가지고 내가 한번 잘 지켜봐야지. 내 주동하에 어쨌든 뭐 그런 의지를 가진다. 이런 것들이 이제 괴강살이 됐으니까 괴강일주들은 고생한다는 이유가 아무도 안 알아줘도 고생한다 이거지. 그죠? 성문 지키면서 어, 굳건히 내가 막 어, 책임감 가지고 해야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천을귀인은 줄 수가 없는 거지. 그리고 남, 남 보고, 남한테 그래, 남이 살살살살 이러면, 아이고, 씨, 그래도 내가 천을귀인데 이거 봐줘야 되나? 이런 식으로 하면 수문장이 안 되잖아. 그지? 그러니까 진술이 들 때 이제 천을귀인이 갈 수가 없는 거고, 나머지가 이제 그러면 천을귀인을 붙게 되는데, 그러면 이제 선생님 또 사가 있잖아요. 사가 있으니까 인계수들은 선생님이 그 귀인을 딱 쥐고 있으니까 그 인계수들이 보면 선생님 귀인 가 있는 거 안, 알거든. 이런 식이지, 그제? 가 있는 거 안다고. 자, 자, 자가 있단 말이야. 자가 있으면 을하고 기토가 자수가, 자수로, 그, 자, 이게 쌤한테 천을귀인은 아니지만 어쨌든 자수와 내가 있다는 거는 다른 사람이 볼 때는 기, 을과 기가 천을귀인이 있다라는 걸 인지를 하겠지. 그죠? 그런 식의 관계가 성립이 되는 거지. 그죠? 그럼 내가 이제 미가 두 개나 있으니까네. 내가 이제 다른 갑무경들은 내만 보면 그냥 아이고 귀인 두 개씩이나 가지고 있네 <laughs> 하는 거지. 그죠? <laughs> 그러고 또 상황에 맞춰가지고 또 조까지 만약에 맞다 미다 이러면 옹기가 있으니까 옹기도 조도 맞추고 귀인도 느끼지고 이러면 금상첨화지. 그죠? 수가 부족하니까 수가 있는 자를 가 있는 사람이면 신, 신금하고 기, 기는 자신이거든요. 자와 신이 천을귀니까 신금하고 자수를 요래 가지고 있으면 아따 시원하 좋네 이러면서 천을귀 <laughs> 안 그래도 목이 말란다, 냉수가 필요했는데 이런 식의, 그죠? 조후하고 이런 것들이 맞으면 더 이게 관계성에서 그게 에너지가 훨씬 더 이 그 관계 그 친밀하면 이런 것들을 느낀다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이 궁합으로 볼 때 천을귀인을 잘 봐줘야 돼. 이 사람 관계의 궁합되고 뭐 남녀 관계도 그렇고 그런 것들 아주 중요하게 많이 작용합니다. 많이 작용합니다. 이게, 어, 이게 조후적인 게 뛰어넘을 수도 있습니다. 이거는 조후는 그냥 첨가되는 기고 조후하고 상관없이 내 사주가 아무리 뜨거워도 상대방에서 뜨, 내 천을귀인이 뜨거운 글자를 해도 상대방에 가 있으면 천을귀인 작용을 합니다. 하니까 천을귀인, 그래서 뭐 모든 신살 중에 길성으로 보는 것에서는 딴 거 보지 말고 그냥 이거 하나만 보면 된다. 이제 밑에서 보면 천덕 월덕기 있는데 이거는 쌤들이 뭐 스물 나오면 열심히 공부해 알아서 서무시고, 어, 음, 저는 하여튼 통변할 때 잘 안 씁니다. 이거 말고도 지금 막 봐야 돼. 천이백 가지인데 다 못 본다 이거. <laughs> 그래서 요 정도로 생각해도 안 되겠나 싶고, 그 다음에 이제 문창귀인이 짱 출연합니다. 문창은 그냥 식신으로 하면 된다 했습니다.